주여, 주님 안에서 항상 정신 차려 깨어있는 하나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속한 부끄러운 그 육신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속한 영원한 영생의 생명의 영광을 구하는 주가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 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아멘. 오실 이가 오시리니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그 때와 시기에 관하여 우리들에게 더 이상 말할 것이 없음은 수없이 반복하여서 하나님 성경 말씀에서 주가 많이도 계시하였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의 문화와 환경과 유행과 그 모든 자연 환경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주님 오실 날이 머지 아니하였음을 우리 스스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실 주님은 야심한 밤에, 칠흑 같은 밤에 마치 바람처럼 공기처럼 도둑같이 임하실 것이라고 주가 말씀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자세히도 너희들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주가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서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상고하여 보시기를 원합니다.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있었습니다. 그 신부들은 어둠 속에서 신랑이 오실 그 길을 밝히기 위하여 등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등불을 켜서 신랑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열 처녀 중 다섯 처녀는 게으르고 나태하여서 어둠 속에 신랑이 오실 그 길을 밝힐 수 있는 등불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여 또한 그들은 이 세상의 잠에 도취되어서 주님 오심을 맞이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뒤늦게 깨달은 등에 기름을 채우지 못하였던 그 다섯 처녀들은 늦게 그 혼인잔치에 그 집의 문을 두드렸지만은 신랑은 나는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그들을 부인하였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주가 임하실 때에 어둠 속에서 게으르고 나태한 주님이 부인한 그 다섯 처녀들처럼 인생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부끄러운 구원을 얻은 그러한 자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부르심 앞에 섰을 때에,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나는 너희들을 모른다고 주가 부인하는 그러한 사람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빌립보서 3장 19절에서도 그러한 사람들은 그들 인생의 끝이 어둠 속에서 멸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속한 세상과 흥정하고 거래하면서 자기 육신에 유익한 부끄러운 영광을 구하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보다도 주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성령이 하시는 말씀, 그 진리의 말씀보다도 땅의 일을 구하고 자기 육신에 유익한 일들을 먼저 생각한 그러한 사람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그와 같은 자들은 이 세상 만물을 심판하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주님은 그들을 심판대 앞에 불러 세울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을 가진 자들로서 주님 오시면 주님 앞에서 주가 보시기에도 부끄러운 그 추하고 부패한 인생을 살아왔던 그 내용대로 심판받는 우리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항상 깨어있어 정신 차려서 주가 기뻐하시고 주님이 정언하시는 하늘에 속한 큰 영광의 상을 받는 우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